오늘의 매물은 대전 서구 갈마동에 위치한 신축급 4층 상가 주택 매매입니다. 큰 도로와 가까운 위치로 교통이 편리하기 때문에 직장인 임대 수요가 풍부하며 우리 매물 옆으로 무료 공영 주차장이 위치하여 주차가 타 매물 대비 편합니다. 큰 도로에서 한 블럭 안쪽에 위치하여 조용한 거주 환경에 있습니다. 우리 매물 옆에 위치한 무료 공영 주차장입니다. 대부분의 임대 수요가 직장인이기 때문에 무료 주차장이 바로 옆에 위치한 것이 매력적인 부분으로 보입니다. 우리 매물 외관입니다. 모노톤의 조적 위주로 마감하여 모던한 느낌의 외관입니다. 건물 앞과 옆으로 주차 공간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차장에서 공영 주차장으로 통행이 편합니다. 1층 도로 방향으로는 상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공동 현관 옆으로 우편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입주민 편의 시설로 엘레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은 상가 1개, 1.5룸 2개로 총 3개 호실입니다. 내부 벽면은 타일로 마감하여 깔끔합니다. 계단실 난간은 핸드레일을 채택하였습니다. 계단실 창문에는 방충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를 편하게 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2층은 1.5룸 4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 샘플 영상입니다. 본 영상은 작은 방 샘플이므로 인테리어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내부 인테리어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풀옵션 구성이며 인덕션 및 세탁기는 빌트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도 밝은 톤으로 시공하였으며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3층은 2층과 동일한 1.5룸 4개 호실 구성입니다. 4층은 1.5룸 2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옥상 계단은 임시 창고로 활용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좌측 옥상입니다. 우측 옥상입니다.
매물 정보입니다. 대지면적 약 62.82평, 연면적 약 116.06평, 주구조, 철근 콘크리트, 사용승인일 2019년 3월 22일. 본 매물의 매매 금액은 11억 3,800만원입니다. 총 보증금은 4억 2,600만원이며 총 월세 363만원, 융자는 4억 9천만원이며 금리 5%로 이자 약 204만원입니다. 실투자금 2억 2,200만원, 월수익 159만원으로 월 수익률 8.59%입니다. 현시점 만실 상태로 매수 즉시 수익이 발생합니다. 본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